저는 작년에 연대 국제학부를 졸업했고 지금은 연기를 하고 있는 스더입니다. 연기를 뭔가 체계적으로 배우고 싶었는데 그때 때마침 연락이 와서 또 선발됐다고 해서 너무 기뻤습니다.
배우 훈련이라고 알고 계셨나요?
아니요, 몰랐어요. 12주 동안 마일즈너 테크닉을 기반으로 한 앙상블 수업을 들었습니다. 주요 내용은 연기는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을 믿어야 한다, 같이 연기하는 사람과 함께 장면을 만들어 나간다는 것 같습니다. 제가 예전에 배웠던 거와 달리 여기서는 좀 감각을 깨우치는, 감각을 일깨우는 훈련을 했어서 처음 배우는 거라 내가 하는 게 맞는 건지 이런 의문이 많이 들었고, 그래서 그 과정을 견디는 게 좀 힘들었습니다. 많은 생각을 하지 않으려고 했고 그냥 선생님의 지도를 따르려고 했습니다. 차근차근 밑에서부터 다져가는 수업 방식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당연히 유익하고 도움이 많이 되는 수업입니다. 예전에는 내 대사, 내 행동, 내 표정에만 좀 집중을 했다면 이제는 상대방이 어떻게 반응하는지, 반응했다는 리액션을 해야 한다, 거기에 좀 더 집중을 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좀 인위적이지 않은 연기가 나오는 것 같아요. 배우 훈련을 받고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니까 이거를 가지고 현장에 나가서 잘하자. <laughs> 오면 후회하지 않습니다. <laughs>